자, 요즘 반려견들 정말 많이 키우시는데, 요새는 사실 그 그냥 강아지가 아니라 요즘은 사실 거의 가족이잖아요. 가족인데 가족을 또 아무데나 맡길 수는 없잖아요. 그런데 오늘 충주에 정말 괜찮은 애견 호텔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와봤는데, 이거 <laughs> 혹시 피카디리 옛날에 아시나요? 저 어렸을 적에 진짜 여기서 빵이랑 팥빙수 이런 거 많이 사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, 바로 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름도 피카디리 애견호텔. 먼저 방문을 하시면은 전화나 문자 디엠으로 먼저 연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과연 왜 다른 곳과 뭐가 다른지, 여기를 왜 추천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충주 피카디리 애견호텔은 이십사 시간 상주 돌봄으로 아이들이 단 한순간도 혼자 있지 않아요. 케이지에 가두지 않고 자유롭게 뛰놀며 친구들과 어울리는 공간. 낮에는 산책과 놀이, 밤에는 함께 잠드는 진짜 가정형 호텔이에요. 반려동물 관리사 일 급 자격을 보유한 돌봄 선생님이 상주하고 동물병원 근무 이 년 육 개월의 전문 경력으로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세심하게 관리합니다. 놀이부터 식사, 휴식까지 모든 순간이 사랑으로 채워져 있어요. 아이의 하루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공간, 충주 피카디리 애견호텔에서 사랑과 돌봄이 함께하는 시간을 선물하세요.